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매일 직면하는 영적 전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삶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때로는 이 어려움이 단순한 문제를 넘어 영적 공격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탄을 신화나 민속 이야기로만 여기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가 실제로 존재하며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하려고 끊임없이 활동하고 있음을 분명히 알려줍니다. 이러한 영적 무지로 인해 사탄이 우리를 공격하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전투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강력한 무기를 주셨습니다. 그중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리고 우리가 영적 전투에서 이 말씀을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잘 보여줍니다. 이제 우리는 사탄이 두려워하는 여섯 가지 성경 구절을 살펴보고 이 말씀들을 우리의 무기로 삼아 승리를 거두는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첫 번째로 살펴볼 구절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의 적이 육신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세력들임을 분명히 알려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문제를 단순히 인간적인 갈등이나 상황으로만 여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싸우고 있는 이 싸움이 단순한 인간적 문제를 넘어선 영적인 싸움임을 분명히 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불합리한 대우를 받거나 관계에서 배신을 당할 때 우리는 종종 그 문제의 원인을 사람들에게 돌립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우리에게 그 뒤에 있는 영적 세력을 직시하라고 권면합니다. 사탄은 사람들 간의 갈등과 불화를 통해 우리의 영혼을 약화시키고자 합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깨닫고 문제의 근원을 올바르게 파악할 때 비로소 올바른 방향으로 싸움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할 때 그들은 로마 제국의 강력한 권세와 그 속에서 일어나는 부당한 일들에 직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에게 문제의 근원이 로마의 권세자들만이 아니라 그 뒤에 있는 영적 세력들임을 깨닫게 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직면하는 문제들도 단순한 육신의 문제가 아니라 영적 전쟁의 일환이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 시편 구십일 편 일 절. 지극히 높으신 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두 번째 구절은 시편 구십일 편 일 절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어디에 거주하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위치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주할 때 우리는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불신, 의심 혹은 타협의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사탄의 공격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주하고 그분의 그늘 아래 머물 때 사탄은 우리에게 접근할 수 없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안전하게 보호받고 있는지를 상기시켜 줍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영적 거처를 다시 점검하고 하나님 안에 거주하기 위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합니다. 또한 이 구절은 단순히 물리적인 장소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밀한 곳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신뢰 속에서 이루어지는 내면의 상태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고 그분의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는 그분의 보호하심 안에 있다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은 우리의 영적 전투에서 두려움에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을 주는 구절입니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은 명확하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사탄의 공격과 속임수 앞에서도 굳건히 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두려움은 사탄이 우리에게 가장 많이 사용하는 무기 중 하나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심어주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하고 그분의 약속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두려움 대신 그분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구절을 현실에 적용해 봅시다. 삶에서 불확실한 상황에 직면할 때, 예를 들어 경제적 어려움이나 건강 문제 등 우리를 압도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있을 때 사탄은 이때를 틈타 우리에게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의 말씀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그분이 우리를 굳세게 하시고 도와주실 것이라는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이 약속은 우리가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네 번째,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 어떤 무기도 너를 대적하여 형통하지 못할 것이며 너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혀를 내가 정죄하리라. 이것이 여호와의 종들의 유업이며 이것이 그들의 의로움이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강력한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사탄이 어떤 무기를 사용하더라도 하나님의 자녀를 이길 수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시도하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는 한 우리는 어떤 공격에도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구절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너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혀를 내가 정죄하리라는 말씀입니다. 사탄은 종종 우리를 참소하고 우리에게 거짓말을 속삭여 우리를 낙담하게 만듭니다. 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죄받았다고 느끼게 만들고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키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그 거짓말을 물리치고 진리를 선포할 수 있는 힘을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사탄이 우리의 마음에 너는 실패자야 라고 속삭일 때 우리는 이사야 오십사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붙들고 이렇게 반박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분의 의로움이 내 안에 거하니 사탄의 거짓말은 나를 넘어뜨릴 수 없다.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사탄의 속임수와 거짓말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시편 백삼십팔 편 칠 절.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며 주의 손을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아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다섯 번째 구절은 시편 백삼십팔 편 칠 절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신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그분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의 삶에서 환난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때로는 질병이나 재정적 문제, 관계의 갈등 등 다양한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바울이 겪은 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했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 바울이 난파를 겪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담대하게 행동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물론 그와 함께 있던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보호하심을 확신할 때 그분의 구원하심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도 바울처럼 환난 중에서도 담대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여섯 번째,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 절. 나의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며 내가 피할 나의 요새시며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를 폭력에서 구원해 주시나이다. 마지막 구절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삼 절입니다. 이 구절은 하나님이 우리의 반석이시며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요새임을 선포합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인생의 전투 중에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방패이시며 우리를 폭력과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이 구절을 생각할 때 다윗의 삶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다윗은 수많은 전쟁과 도피 생활을 하며 하나님을 자신의 반석과 요새로 삼았습니다. 그의 삶에서 하나님은 언제나 다윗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가장 견고한 기초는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야 할지 모를 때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피할 수 있는 요새이며 그분 안에서 우리는 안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탄은 이 구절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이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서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그분이 어떻게 우리를 보호하시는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여섯 가지 구절들은 단순히 암송하고 외워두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고 우리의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이 말씀들을 단순히 머리로만 알고 그 의미를 깊이 이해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들을 이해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강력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사탄의 공격 앞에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이 말씀들이 빛을 발하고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당신의 말씀을 깊이 이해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갈 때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